안녕하세요, 상산입니다. 오늘 질문해 주세요.
오늘은 이제 운빨이라는 게 진짜 있는지.
운빨. <laughs> 예, 운빨 있습니다. 아, 운빨 있어요. 보통 우리가 사주를 모르는 사람들도 이 알게 모르게 운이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 써요. 뭐 운수가 대통했느니, 뭐 운이 좋다느니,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야, 대운이 들어와서 운이 좋다 이런 말도 사주를 좀 봤던 사람들 많이 써요. 또 반면에 야, 운도 참 나쁘다, 운도 참 지질이 없다 이런 말도 많이 쓰지요. 보통 우리 같은 경우는 운을 말할 때는요, 있다 없다를 얘기하면 분명히 있답니다. 근데 저희 같은 이제 사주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요, 운을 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해요. 근데 운을 나눈다는 것은 뭔가를 나누려면 나누려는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 운을 나누는 기준은 유효기간으로 나누는 거예요. 뭐 여러분들 슈퍼에 가면 요구르트 사고 또 우유도 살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뭐예요? 유효기간이 얼만가 그거 보잖아요. 마찬가지로 운에는 유효기간에 따라서 그 길이에 따라서 운을 갖다가 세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제일 짧은 운은 뭐냐면 하루짜리 운이 있어요. 그걸 일진 그래요. 뭐 오늘 일진이 사납다, 오늘의 일진이 좋다 이런 말도 쓰고요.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이제 가십거리에서 보면은 이제 그 오늘의 운세 이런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걸로 압니다. 그것의 운의 유효기간은 하루짜리예요. 그 운의 하루짜리가 지나고 나면 다음 날에 보는 건 소용이 없지요. 이렇게 운에는 유효기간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짧은 운을 하루짜리 운으로 봐요. 물론 시간적으로 나눠서 뭐 세분해 볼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하루짜리 운을 보는데, 이 하루짜리 운은 어떤 소송을 하거나 어떤 계약을 하거나 어떤 행사를 하거나 중요한 이벤트를 할 때 많이 써요. 뭐 결혼 날짜를 잡거나 태기를 할 때도 많이 쓰게 되겠죠. 또 운이 한 달짜리 운이 있어요. 그걸 월운 그래요. 그 월운은 어떤 거냐면 그 해에 발생할 수 있는 일이 도대체 몇 월 달쯤에 일어날지를 알아보는 거예요. 보통 그 해에 뭐 이사수가 있다, 또 진급수가 있다 그러면 이게 몇 월 달쯤에 될 건지, 내가 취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몇 월 달쯤에 될 건지, 아니면 건물을 지금 팔라고 하는데 또는 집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몇 월 달쯤에 이루어질까요? 뭐 알아보는 게 월운이고, 그거는 한 달짜리 운이라고 보면 돼요. 또한 일 년짜리 운이 있어요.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그 올해의 운세, 그 해에 뭐 운을 본다, 본다는 것들은 전부 다 일 년짜리 운을 본다는 의미입니다. 자, 운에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눈다는데 기간에 따라, 유효기간에 따라 나눈다고 했어요. 지금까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. 일진이라는 거 하루짜리 운, 월운이라는 거 한 달짜리 운, 세운이라는 거 일 년짜리 운, 마지막에는 십 년짜리 운이 있어요. 이거를 대운 이렇게 말합니다. 근데 보통 사람들이 대운이라 그러면 야, 글자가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크고 좋으니까 나한테 엄청나게 좋은 운이 왔다. 또 어디서 사주를 보고 왔는데 야, 이번 대운이 들어와서 내가 정말 잘 풀린다더라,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대운은요, 십 년 동안 나한테 영향을 미치는 긴 운입니다. 그 대운에는 정말 운이 좋은 운도 있고 운이 안 좋은 운도 있어요. 보통 대운의 운이 좋다 나쁘다라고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게 이 주기가, 대운은 십 년마다 바뀌지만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건 약 이십 년 단위로 바뀌게 되다 보니까 정말 일이 안 풀리는 사람이 올해는 나아질래나 내년엔 좀 더 나아질래나 기대를 하지만 십 년이고 십오 년이고 되게 어렵게 사는 분들도 많아요. 이런 경우는 대운의 운이 좋고 나쁨이 이십 년 단위로 교차되기 때문에 정말 삶이 힘들다는 거죠. 반면에 작은 노력이나 작은 일을 했는데 그게 크게 나한테 보답을 받는 시기도 있어요. 이것도 한 이십 년가량 지속되는 경우도 있어요. 물론 사람에 따라 이십 년 단위 딱딱 나눠지진 않아요. 중간에 어떤 사람은 좋은 운을 뭐 이십오 년이나 삼십 년을 좋게 하고 나쁜 거를 십 년이나 십오 년 정도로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요. 그 반대인 경우도 있죠. 이렇게 지금 운빨이라는 거, 운수라는 거 분명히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사주에서는 명확하게 규정을 할 수 있고 그 운에서 해서 될 일과 안 될 일 이런 것들도 명확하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상산이었습니다.